이게 얼마라고 하나에?
내가 여기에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랍니다. 어이.
레디? 처음에는 모르다가 갑자기 그 소금을 쓰려고 이제 가니까 그 그릇이 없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머, 그 소금 그릇이 어딨지? 이랬는데 얘기할 사람도 없고 그냥 그 순간에 너무 외로워졌던 거예요. 그래서 아, 하, 누군가가 그 바깥에 나가 계시는 분이 어, 저 사람들은 참 짜게도 먹는다. <laughs> 그 생각했어요.
어? 그럼, 그러면은 형님. 어, 내가 할게. 아니요. 마님 나오세요. 저, 저 뭐야. 준아 나와 나 뜨거워 뜨거워. 내가 할게.
아니, 안 뜨거워.
괜찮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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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가 누가 나타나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아까 감사합니다.
인터뷰해달라 그래서 안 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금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소스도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소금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소스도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을 거예요. 아니 이거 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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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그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그분 어디 계신지 모르지만 그분에게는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그분에게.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따뜻하고. 맛있으세요? 예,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 손님이 나타.
조금 짜다고? 그걸 얘기를 해줘야 돼요. 왜? 왜? 많이 넣어야지. 짜대는데. 짜면 많이 넣어야죠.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할라피노를 잔뜩 드렸어요.
그 저거 무슨 감자튀김이 아니라 할라피뇨.
어머 어머.
할라피뇨.
잘 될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원래 이거를 많이 넣으라고 그랬어.
그거는 깡통에서 나오는 그런 거거든요. 그냥 흔히 팔리는 거. 그래서 제가 마음으로 어, 이거는 아닌데. 그러니까 제 마음, 자시, 자존심은 그 할라피노에 좀 상하더라고요.
알아서 찍으면 되잖아. 알아서 찍으면 되잖아.
다시 찍을게요.
<laughs>
<laughs>
야, 애들은 철저하게 또 팬 서비스를 하고 있었네요.
포크가 떨어졌나? 포크가 떨어졌나?
It's chocolate. Hello?
에이.
Hi.
This is mine? No. Yes?
Yeah.
Go ahead.
How, how do you eat it?
You have a fork, yeah. 뭐예요?
Thank you.
No problem. 저.
누나.
아니 근데 그 셰프 빈손으로 온 거야?
아니, 이제 평을 할 거예요.
Mom.
Yes.
What's is he like taste test or something?
많이 드세요.
Yeah, yeah, yeah,
Uh-huh.
예.
yeah. 지금 평 받는 거야, 이수 오빠.
아, 그래. 아 누가 누굴 평가해? 맛있으면 됐지.
I feel like being a big rat, like
그래 안 그래?
Yes.
야.
Hot stuff.
뭘 누구한테?
What?
너무 짜요.
정리가 안 돼.
내 자신이 너무 싫어질 때 먹을 음식이야.
응?
너무 싫어질 때 먹을 음식.
That's okay, really. That's okay, really.
맛있어? 어, 그럼 됐어.
국민들이 좀 짜다, 이 집안은 좀 짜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일 등급 그 주방장님들이, 세계적인 주방장님들이 짠 거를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래도 맛있다고 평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야, 왜 너네 지금 왔어, 새끼들아? 오천 원! 유진이한테 받아야 돼, 줘야 돼.
네.
올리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올리브 좀 갖고 왔어요. 어, 올리브 좀 갖고 왔어요.
<laughs> 이거 올리브예요, 이게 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 팬입니다. 그냥 그냥 팬입니다.
예? 그냥 가져오셨어요? <laughs> 집에 올리브도 있나?
그냥 먹지 마.
아, 나 진짜 자존심 상해서.
이것도 실컷 먹었구나. 응? 까득이었어 이게. 지금 다 물이야 거의.
어, 어깨 결려.
왜가?
어?
왜?
너무 힘들었어.
What? 그러면 이거 해볼래? 유성이 아빠?
어?
이거 해볼래? 요, 요만큼씩만 담어, 여기서.
아, Thank you.
요만큼씩만 담어.
후! 아, 드릴까요? Almost done, Chris. Almost done.
유성 아빠, 좀 아쉬운데?
What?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쉬운데? 끝내기가.
더 하게? 유성아! 유성아! 일로 와. 너 팔어.
Just come here. See how much we made, right?
지금 장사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One,
어떻게 저렇게 세? 이렇게 세야지.
왜요?
four.
태 해가지고. <laughs>
Okay. Ready?
칠백칠십.
맞아. 칠십칠만 원. High five. Right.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진짜 캐나다 음식으로, 그죠?
네.
이 돈을 이제 기부를 하는 거였어요. 거기 푸드 페스티벌에서 다 그런 뜻으로.
어, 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매일 해요.
네.
매일.
<laughs>
기부할. 너무 좋네.
그래도 행복의 꿈을 꿨지. 그대와 입맞추는 우리 사랑을. 그래도 행복의 꿈을 꿨지. 세상에 들도 없는 우리 사랑을. 그때는 천방지축 피노키오. 나는 그대만의 제페토. 그대만 생각하면 무조건 행복하니 난 참 바보다.